아유, 이거. 자, 삼 한 뿌리 캤는데 지렁이가, 이거 보세요. 지렁이가 여기도 있죠. 지렁이가 지금 몇 마리가 나온지 몰라요. 야, 흙이 이렇게 부엽이 많아야 삼이 건강한 겁니다. 자, 보세요. 삼을 보시면 삼들이 굉장히 건강하죠, 지금. 아, 제가 막 해가지고 지금 뿌리들이 막 끊어지고, 아, 지금 이거는 가공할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막 캐고 있습니다. 이렇게 뒤에는 끊어졌는데, 아, 이거 다 가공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, 아, 삼을 이 이파리하고 이 열매까지 갈아서 먹을 사람들은 지금이 이제 끝입니다. 이제 조금 더 있으면, 아, 유월 중순 되면 이게 삼잎이 지저분하게 돼 가지고 갈아 먹을 수가 없어요. 지금 이제 열매도 이 정도, 아, 자랐는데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열매도 많이, 아, 더 많이 자라면 이상한 맛이 납니다. 맛이 쿨쿨한 맛이 나기 때문에, 아, 지금이 이제 갈아서 주스에 갈아서 드시는 분들은 지금이 마지막입니다. 이게 삼들이 지금 뿌리가 다 이렇게 끊긴 이유는, 아, 여기가 캐기가 아주 안 좋아요. 이게 나무 뿌리가 많아 가지고 많은 데다가 이게 깊이 박혀 가지고 제가 지금 캐고 있는데 막 끊어지고 이렇게 싹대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. 어, 진짜 이렇게 진짜 산양삼들은 이렇게 뿌리가 땅속으로 깊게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아야 되는 겁니다.